네, 안녕하세요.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팔 년 일월 십칠일 네, 수요일입니다. 어, 오늘도 미세먼지가 좀 엄청나 보여요. 그래서 밖에서 출근하다가 이제 숨을 쉬면은 입이 먼지 때문인지 입이 금방 마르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기분 탓인 건지 아니면 진짜로 그런 건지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마스크를 꼭 쓰고 다니는 게 좋지 않을까 하고요. 어, 오늘도 좋은 내용으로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이제 오늘의 주제를 한번 보면은 단기 성과에 이끌리는 심리, 그리고 조삼모사, 조삼모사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 네, 단기 성과에 이끌리는 심리, 이 조삼모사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 라는 내용이고요. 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누군가가 이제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을 한번 던졌습니다. 당신은 한 달 안에 백 퍼센트 수익이 난 후에 나머지 열한 달 동안 횡보하는 주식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주가가 꾸준히 올라 일 년 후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주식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어, 이 두 선택은 일 년 후를 기준으로 보면은 수익률이 동일하게 백 퍼센트입니다. 음, 그러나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전자를 이제 선택을 하잖아요. 그 이유는 전자를 선택할 경우에는 한 달 안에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개인 투자자들의 특성을 보면 그들은 급등하는 종목에는 바글바글 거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달려드는 반면 서서히 올라가는 종목은 외면당하는, 으, 외면하는 경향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얌전한 고양이가 이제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고 지나고 나서 보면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올라간 종목의 수익률이 가장 뛰어난 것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어, 그렇다면 이제 손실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할부금 제도, 할부금 제도에 대해서만 살펴보면 사람들의 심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목돈을 일시에 지불하는 것보다는 이자를 더 내더라도 긴 기간에 걸쳐 나눠서 지불하는 것을 선호하거든요. 이, 결국 지출되는 돈의 크기는 똑같은데도 사람들은 단숨에 발생하는 큰 손실을 장기적으로 나눠서 생겨나는 손실보다 좀 꺼려하는 이 편이 있는데요.
어, 이러한 사람의 심리를 보면은 어떤 사자성어가 생각나지 않으시나요? 어, 조삼모사라는 이 사자성어가 떠오르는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껏 매매를 하면서 두 배, 뭐 세 배 가까이 되는 수익을 낸 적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이 처음 매매를 시작한 시점으로부터 현재까지의 누적 수익률은 얼마인가요? 그리고 이 누적 수익률을 그저 여러분이 매매한, 매매를 시작한 시점에 아무 종목이나 매수한 후에 그대로 보유하고 있었다고 가정할 때의 수익률과 비교를 또 해보면은 어떤가요? 더 높은가요? 아니면 더 낮은가요? 이 저자는 이런 말을 하거든요. 어, 여러분은 언젠가 이 시장을 떠날, 떠날 것을 염두에 두고 투자 인생을 설계하세요. 어, 단 한 번의 매매가 아닌 전체 투자 인생 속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을 짜는 것이 현명합니다. 어, 그렇게 하려면 우선은 일단 여유를 좀 가지셔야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빚을 내서 주식을 한다든지, 어, 모든 현금을 다 주식 투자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은 일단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여유를 가지실 수 있는 선에서 주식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 급할수록 돌아가라 라는 말만큼 이 트레이딩에서 중요한 말도 없을 것입니다. 이 꾸준히 거북이처럼 수익을 쌓아 나가다 보면은 언젠가는 큰 부를 일구게 되거든요. 음, 물론 그 와중에 간간이 터지는 어제 말씀드린 버블, 이 대박이라는 양념도 얻을 수 있겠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꼭 행운이라고 여겨야 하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맞췄다 이런 의미는 절대 없습니다. 항상 그런 건 그냥 시장이 감사하게 오랫동안 살아남아 그 살아남은 사람들에게 그냥 주는 선물이다라고 그냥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 많은 고수들이 매매를 즐기라고 조언을 해요. 이 조언은 사실 큰 도움이 되는 이야기인데요. 어, 게임을 즐기자 라는 식으로 마음가짐을, 가-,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많은 것들이 달라지는지를, 어, 직접 경험해 본 사람은 이 매매는 정말 이 심법이다, 마음, 이 심법이다 라는 이 고수들의 말에 아마 고개를 저절로 끄덕이게 되실 겁니다. 어, 매매, 이 매번 매매 결과에 연연하면 실패를 지나치게 두려워하거나 회피를 하게 돼버리고요. 이러한 심리가 강해지면은 실패를 용납하지 못하게 돼서 손절매까지 못하게 됩니다. 어, 혹은 손절매 후에 급하게 본전을 되찾기 위해 원칙에 없는 매매를 일삼기 일수잖아요. 음, 그러나 이 과정 자체를 즐기게 되면은 결과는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게임은 때로는 이길 수도 있고 질 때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상하게도 포지션을 청산했을 때 손실을 본 상태라면은 당연히 찝찝하고 돈을 잃었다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근데 매매에서의 손실이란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사업을 지속하기 위한 비용과도 같은 것이잖아요. 어, 사업을 진행하면서 비용 투자도 안 하는데 매출이 그냥 꽁으로 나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은 좀 마음이 한결 편해지실 것 같고, 단기적인 성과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자신의 트레이딩 실력을 증진하기 위해서 도를 닦는 구도자가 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정리 내용을 한번 보면은 조삼모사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 어, 중요한 것은 시장을 떠나는 날 큰 돈을 벌어서 떠나는 것이다. 오늘 수익을 두 배 낸 후에 내일 그것을 모조리 토해낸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라고 어, 저자는 마지막에 정리를 합니다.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자꾸 이 주식시장 <coughs> 죄송합니다. 그 주식시장에 대해서 오해를 조금 해주시는 게, 개인 투자자는 절대 돈을 벌 수 없는 구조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개인 투자자들의 그 심리에 빠져서 주식에 돈을 벌지 못하는 것 뿐이고요. 어, 충분히 노력하고 하면은 주식으로도 어, 돈을 충분히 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개인 투자자는 절대 돈을 벌 수 없다, 뭐 세력이 장난친다 라는 말들에 너무 좀 두려움에 휩싸, 휩싸이셔가지고 그럼 선입견에 갇혀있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모두 다 같이 우리 주식시장을 떠나는 그날에는 큰 돈을 벌어서, 어, 다 같이 떠날 수 있도록 주식의 그 인생 설계를 전략적으로 잘 짜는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